화이트 쇼룸 배경, 카메라 zoom in, 2025 Haval 전면부 클로즈업. 안녕하세요. K-Drive Zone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2025년형 하발을 만나보시죠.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첫인상을 주고, 측면 라인은 근육질 디자인과 크롬 포인트로 세련된 분위기를 더합니다. 후면부의 full LED rear lamp는 SUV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죠. 성능은 2.0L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속은 민첩하고 최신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덕분에 도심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고급스럽고 첨단적입니다. 파노라믹 디스플레이, Haval OS, 무선 스마트폰 연결, 그리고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파노라믹 선루프까지. 뒷좌석 역시 넓은 공간과 편안한 reclining 기능으로 가족 SUV의 매력을 충분히